이야기하였다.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, 타락한 인류의 대언자로서 하늘에서 행하시는 중보사업 등이 제자들이 즐겨하는 대화의 주제였다. 그래서 이방인들이 제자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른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살아남는 이들 사십이 장 바울의 봉사기간. 그에게 계시하신 그리스도를 진실이 섬기는 것만을 그의 앞에 두었다. 그의 생애의 가장 큰 목표는 전에 멸시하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그를 위하여 봉사하는 것이었다. 그의 단 하나의 소원은 사람들을 구주에게로 인도하는 일뿐이었다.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이 바울을 배척하고 핍박은 할 수 있었으나 그를 그 목표에서 돌이키게 할 수는 없었다. 네, 보내주신 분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오늘 다음 한 주도 읽고 느낀 점 그리고 감동받은 구절 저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교과 공부는 각 반별 줌을 통해 진행됩니다. 네, 저희는 이곳에서 아, 그 다음 것을 <laughs> 네. 자꾸 제가 스스로 이렇게 <laughs> 방송사고를 내네요. <laughs> 네. 작년 교과 공부 각 반에서 줌으로 진행되겠습니다. <laughs> 각 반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행복한 안식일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